제 신상 아니, 똥코예요.
신상 리어카, <laughs> 신상 캐리어, 신상 캐리어를 한 뽑았거든요.
어.
갑시다, 가방. 저렇게 작은 캐리어를 들고 왔답니다. 쟤는 저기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데. <laughs> 저희는 오늘 또 다낭을 갑니다. 여행 갔다 온 지 2주밖에 안 됐지만 또 갑니다. 그건 이제 좀 이따 저기 사람 없는 데 가서 다시 찍어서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말을 좀 크게 못하겠네. 전 갑자기 급으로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갑자기 다낭을 또 가게 됐어요. 2주 만에 다시. 지금 엄마랑 언니랑 조카랑 가게 됐는데 지금 약간 긴급 상황이 생겼어요. 조카가 여권이 만료가 된 거죠. 그래서 몰랐다가 긴급 여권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근데 이제 긴급 여권으로 가는 게 말이 엄청 많더라고요. 원래 vietnam은 긴급 여권이 안 되는 나라예요, 입국이. 근데 다낭이나 나트랑 같은 이제 그 여행 관광이 많이 오는 지역들은 입국이 거의 된다고 해요. 거의 5% 미만으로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항공사에서 긴급 여권인 거 확인할 때 입국이 안 되더라도 돌아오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십니다, 이런 서류를 쓴다는데 저희는 쓰지도 않았어요. 지금 제주항공. 이제 긴급 여권이 되는 거냐라고 한 번 더 여쭤를 봤어요. 그러니까 괜찮으세요? 들어가세요. 그래서 들어왔고 지금 티켓팅하고 들어오는 것까지 아무 문제 없이 다 들어왔는데 근데 또 거기서 입국을 해봐야지 아는 거겠죠? 그래서 일단 지금 불안한 마음으로 가기는 하는데 일단 한번 가봐야죠. 일단 가서 이게 성공하면은 이제 또 이게 정보가 될 테니까. 근데 이게 남용을 하시면 안 되긴 하는데 멍청 비용이에요. 저희 56,000원 주고 비용 발급 받았거든요. 56,000원인데 단수권이잖아요. 1회권. 근데 한 5년권, 10년권 하면은 똑같은 가격이잖아요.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멍청 비용 쓰지 마시고, 근데 그렇다고 비행기 끊어놨는데 여권 날짜 다 돼서 못 가지는 마시고, 이런 긴급 여권이 있다라는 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한번 다낭 가서 켜보겠습니다. 다낭에서 만나요. 다시 출발합시다. 안녕.
안녕.
유주야 일로와. 긴급여권 성공했습니다. 와, 다행이다. 잠깐, 짐 어디서 찾냐? 보자. 또 피비텔을 왔는데 여기 one bedroom인데 bed가 엄청 큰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룸을 두 개 잡았는데 언니랑 저랑 자려고 two bedroom 하나랑 one bedroom 하나 잡았는데 그냥 여기서 엄마랑 조카랑 저랑 셋이 자려고. 침대가 진짜 넓어요. 여기 하나, 둘, 셋, 사람 4명도 자겠어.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자고 일단 너무 힘드니까 네, 부터 찍을게요. 바이. 이 개미지옥 이 꼬맹이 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는 조식을 먹고 올라가. 어떠십니까 이게 한 시장? 아우, 한 칸씩 올라와야지. 그치, 어때? 집에 가고 싶어? <laughs> 벌써.
더워요.
더워.
더워 미치겠어요.
여기는 피자 포커스 다른 지점, 저번에 갔던 데랑. vietnam 현지 느낀 점 어떤가요? 말해주세요. 어떤가요? <laughs> 지금 대답인가요?
몰라요.
애가 죽을라 그래요. vietnam이 좋나요? 필리핀이 좋나요?
한국이요.
한국. <laughs> 이모부랑 똑같네.
뭐야?
한국이 더 좋대, 제일 좋대.
한국이 제일
그럼 이제 앞으로 여행 안 오겠네.
아니.
아, 그건 아니야 또. 밥을 다 먹고 카페를 왔습니다.
누구세요?
남하우스 카페로 왔어요. 아니야. 거기를 남하우스 카페를 가려고 하다가 그냥 지나가다가 괜찮은 카페를 왔어요. 여기 되게 한국 분위기스럽다. <laughs> 분위기 좋다. 왜 거의 다 없지? 여기는 진동벨이 있네. 거의 다 갖다 주잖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진동벨 있는 데가 잘 없는데 여기는 벨이 있네. 역시 신식이었어.
플러스 진짜야.
코코넛 스무디 커피야. 하고 오렌지 티. 날씨가 좋구만. 진짜 여기는 진짜 빨래 하나 정말 잘 만들 것 같아.
227짜리 진짜 바짝 마르겠다.
진짜 한 2시간만 말려도 맞지?
근데 이런 데에다가 말리잖아? 그럼 피존 냄새 안 나.
그래?
응.
왜?
안 나.
오케이. 그 보증금이라고.
그냥 나도 갈 때 해준다고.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청소 맨날 해준다는데 필요해 없어?
아, 필요해.
아니, 필요 없어.
하지 마. 우리 가만 살게.
그래, 부담스러워. 우리 깨끗한 거 부담스럽다고.
하시고 바이바이. 바이. 좋다.
아, 저거 건다고.
문 닫아. 빨리.
이거 저 그룹 뭐 하는데 저 뛰 들어오면 끝인데.
그럼 여기 열쇠.
그죠? 이거 뭐 이게 문 열고 이게서 놀면 된다.
숙소를 왔는데 여기 대박이에요. 근데 지금 약간 밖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고 시끄러운 점이긴 하지만 일단 여기 3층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있고 수영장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를 선택한 제일 큰 이유가 수영장인데 정화 필터가 있다 했었어요. 그래서 좀 약간 깨끗하고 테라스도 있고 일단 입구로 한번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거실에서도 수영장이 보이고 실링팬 있고 에어컨도 있고 테레비 있고. 자, 이렇게 가면 여기 첫 번째 화장실 깔끔하시오. 이렇게 가면 주방. 주방도 이렇게 깔끔하고 주방에서도 수영장이 보이고.
얘들아, 물이 따뜻해.
좋다. 따뜻해서 더 좋다.
물이 당연하게 따뜻하고.
나 혹시 여기 좀 찍어도 되겠니?
미지근하다, 미지근.
희주는 괜찮지 뭐. 자, 여기도 방 하나가 있고
우리가 방을 어떻게 쓰는 게 2층에 같이 쓸 거 아니면
여기도 안에 화장실이 또 있어요.
그냥 좋아해서 밖에 말해야 돼. 밖에.
그리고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운데 여기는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다니는 복도에는 좀 더워요. 그리고 여기로 가면 두 번째 방. 들어오면 바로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방 하나가 또 있고, 농도 되게 넓고 침대 one bed인데 여기는 공사장 view. 대문 입구인데 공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작업할 수 있게 책상도 있고요. 자, 여기는 수영장 view네. 수영장 view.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면 이렇게 큰 방이에요. 아주 진짜 이게 되게 크거든요. 실제로 여기 영상보다 더 큰데 침대도 이렇게 있고 king size 같아요. king size. 그리고 또 여기서 작업할 수 있는 책상이 있고 여기 이것도 있고, 여기 대박인 게 욕실입니다. 화장실, 샤워실, 욕조가 있어요. 대박. 진짜 대박이에요. 그리고 올라가시면 테라스가 또 있어요. 그래서 아까 smoking 하시는 분들 여기서 하시라고 하시는데 어쨌든 테라스가 있다는 거. 이렇게 총 방 2개가 있고 또 하나 더 올라가면 방이 하나 더 있어요. 3층까지 있거든요. 3층 가봅시다. 3층 가면 여기 더 더워요. 왜 더 덥냐면 여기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얼마나 빨래가 잘 마르겠냐고. 비도 안 맞고. <laughs> 여기는 two bedroom. Two bedroom이고 여기도 아래층이랑 똑같이 밖에 테라스가 있고 이쪽으로는 책상이 있고 농, 그리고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있습니다. 진짜 여기 대박인 것 같아요. 숙소 완전 짱입니다.
뭐야? 어? 이거 뭐야? 까라고?
그런가 봐. 안 익은 건 아니겠지. 어쨌든 물놀이 끝나고 밥을 먹어보자.
이거는 뭔데?
계란국 서비스 왔는데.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로 가는 거야.
왜?
아니, 여기가 더 좋대.
혼자서 가는 여기 호두 깔깔 없는데?
그래.
아, 진짜. 제발 그냥 따라와 줄래? 저희 야시장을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가면서 이쁜 거 있으면 찍어.
지금 7시 30분밖에 안 됐는데 너무 피곤해 죽겠습니다. 야시장 좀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2주 만에 와도 뭐 변함은 없고요. 여전히 좋고요. 힘들고요. 너무 이쁘다.
아침에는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 응? 응?
어?
<laughs>
I need the back here.
희주가 이거 샀어요. 콧물이 나온답니다.
Thank you.
따라랑. <laughs>
Cao.
진짜 보이시죠? 이렇게 우산, 양산 필수, 선풍기 필수, 꼬맹이 죽을 뻔한 거 할 수 있으니까 물도 필수, 오케이?
이거도 이쁘다,
이봐, 날씨가 따뜻한 더우면 이렇게 화질이 너무 좋게 나온다니까? 네, 진짜 더워 죽겠다는 거. 이게 화질에 보이는 것보다 정말 타 죽어요.
먹자.
이거 sales
크게 나오네.
뜨겁대 조심해. 미쓰리 카페를 왔는데 여기는 서양인들이 훨씬 많아요. 동양인들 우리밖에 없어. 왜 이러지? 5년 전에 왔을 때랑은 달라졌구만. 느억맘 소스다. 먹어봐. 맛있을 거야. 먹어봐.
무슨 소스?
느억맘 소스. 느억맘. 빨리 먹어.
진짜 피쉬 소스가 뭐냐니까?
Fish 소스야. Fish 소스. 먹어봐. 고기 소스야. 빨리 먹어. 샹. 안 뜨거워?
응.
안 뜨겁다.
만두.
맛있어? 만두는 괜찮네. Hello. 저 네일 지우러 왔는데 문이 안 열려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지금 오셨어요. <laughs> 네.
Now you check off. Okay.
응.
Minute I open for air condition.
아, yes. Yes, yes, okay. 이분만 이렇게 날려달라고 하시네요. 이게 이제 다낭에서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떨어질 때가 됐거든요. 여기 이미 체인은 떨어졌어. 보이시나? 여기 체인이 떨어졌어요. 원래 이렇게 체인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제 아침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걸리적거리기도 하고 해서 지우자 하고 찾아봐서 근처에 있는 데로 왔어요. 네, 지우고 가볼게요.
Because for morning I pick up my daughter go to school.
아, it's okay, it's okay.
Yeah.
It's the first day or the last day?
Tomorrow in 다낭 go.
Oh, okay, the last day.
This is for you.
아, 예.
What I can do?
예.
Okay.
아, thank you.
Okay.
Thank you.
Are you okay?
Okay.
Okay.
와, 요거트를 주셨어요. 저 끝났고 그랩을 불렀어요. 그래서 10만 동밖에 안 나왔는데 팁을 5만 동을 드리고 왔습니다. 잔돈이 없었어. 2만 동을 있었으면 2만 동을 드렸을 텐데 그냥 5만 동을 드려도 아깝지 않았어요. 좋아. 저 아저씨 저로 가버렸어. 다시 어디 가는 걸까요? <laughs> 돌아오십니다. Hello. 무서워. 집에 왔습니다. 차를 잘못 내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좀 걸어서 가야 되네요. 아니면 차가 원래 저기서밖에 못 내리나? 돌핀 키친. 근데 여기는 좀 걸어가야 되는 이런 구간이 있어서 더우네. 다른 곳도 하는 데네. 돌핀 키친 맞습니다. 아빠. 네. 아, 여기도 에어컨 없는데? 아, 여기도 에어컨 없네. 없는 것 같은데 왜 사진에 있었지? 없나봐. 에어컨 없네 여기도.
무슨 얘기 안 왔지? 아까 그거 같지?
그래, 다른 데 와보고 하는 거지 뭐. Yes. 이거 쓰고 온 거야? 엄청나다. 여기 맛있다니까 빨리 밥 먹고 가자 그러면.
아우.
수영하지? 어, 여기 수영 많이 한대. 이거 맛있네. 초코 스무디.
맛있어.
초코 스무디. 근데 이거 녹으면 맛 없대 이제 얼음.
아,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
목 들어. 여기 올려놓으랬잖아 이모가 핸드폰. 아, 강아지 왔다.
아, 네네네.
Thank you.
아이씨.
자, 이렇게, 여기 또 카피바라 또 사러 왔어. 또 사러 와가지고 사장님이 요거 애기 팔찌 선물 하나 주셨어요, 조카. 그런데 여기가 어디냐? 모르겠어요. Thank you! Bye bye! 여기입니다. 여기 오세요. 여기 짱 좋아. 이쁘다.
저기.
예쁘지, 앞에?
응. 어우. 에어컨 있어.
저 봐봐, 왼쪽에 봐봐.
그래, 그래.
내 말 듣는 거야? 너무 예쁘다.
다리인데 폭탄 일어난 것 같구만.
저 별론데?
무슨 냄새? 까불 냄새.
이거 올드타운에서 15만 동 주고 산 가방. 15만 동. 카피바라. 그리고 이거 야시장에서 15만 동 주고 산 가방. 그리고 이거 야시장에서 10만 동 주고 산 가방. 끈도 있고 지퍼도 있어. 그리고 이거 야시장에서 6만 동 주고 산 가방. 지퍼도 있고. 가방만 잔뜩 산 것 같아. 되게 예쁘다. 여기는 two bedroom. 이렇게 금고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화장실, 샤워실, 화장실 하고 여기 장, TV, 여기 테라스가 있네. 아, 용다리 view네. 너무 좋은데? 보인다. 핑크 성당. 오, 밤에 이쁘겠다. 여기가 다낭 그 성당 후문 쪽에 있는 건너편에 있는 약국인데, 저번에 남편 아팠을 때도 여기서 약을 지어 먹었고, 오늘 엄마가 장염이랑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약 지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 약사님들 되게 친절하시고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고 약을 직접 제조해서 주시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이용입니다. 약을 사가지고 가야겠어. 갑니다. 사람들 다 아파가지고 저도 아프고 지금 난리가 났었었는데 드디어 집에 갑니다. 비행기도 또 시간 연착되고 좀 힘든 여행이었다. 이제 가봅시다, 집에. 가자!
좋은 주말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이번 영상을 쓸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진짜 거의 다 없어요, 영상이. 어쩔 수 없지 뭐. 있으면 올리고 안 돼도 정보를 최대한 드리려고 숙소 정보라도 올릴게요. 그럼 안녕.